자, 안녕하십니까, Yang Goon입니다. 자, 오늘은 똑같이 Capital GMC 어, 왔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은 Hummer EV H, 에이치 쓰리라고도 부르더라고요, 얘를요. 에이치 쓰리는 원래 나오긴 했었죠, 예전에 나오긴 했었는데 요거 말고 진짜 에이치 원, 투, 쓰리, 그러니까 원은 군수용을 해서 민간, 민수용으로 바꿔가지고 판매했던 에이치 원이 있고, 그 밑에 에이치 투가 있고 에이치 쓰리가 제일 가장 작은 사이즈였는데, 에이치 쓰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잔고장이 진짜 많이 났던 모델이고 에이치 투도 잔고장이 빈번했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게 에이치 쓰리를 버리고 얘를 네이밍을 에이치 쓰리라고도 부른다 하더라고요. 오늘 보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Hummer 에이치이브이 전기차입니다. 전기차고요. 전기차다 보니까 일단 시동을 끄-, 잠깐 걸어놓고 시동을 끄기 전에 라이트 들어오는 걸 먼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켜놨습니다. 일단 여기 얘가 주 메인 라이트 같고요. 이쪽에는 turn signal 들어가 있고, 얘를 끄게 되면은 하얀색으로 이렇게 일자로 바 타입으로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 daylight 기능이. 그리고 이브이라고 적혀있죠. 그 다음에 GMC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리프터에는 따로 별도의 turn signal이 존재는 안 합니다. 존재는 안 하고, 위에 루프탑 같은 경우에는 세 개의 등이 들어오고요. 다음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와, 폭이 어마어마합니다. 폭이 어마어마해. 자, 이렇게 해서 차폭등 겸, 차폭등 겸 여기 사이드 쪽에 들어오고요. full 엘이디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full 엘이디로 다 들어가 있고, 스페어 타이어 full size 하나 걸려져 있고요. 음, 기가 막히게 디자인을 뽑아놨네. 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Ultium 플랫폼 그대로 사용할 것 같아요. 그 캐딜락, 캐딜락 그 이브이 아이큐, 캐딜락 아이큐를 제가 리뷰를 했었잖아요. 그 플랫폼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어, 디자인 형상을 바꾸고 뭐 주행 성능이나 이런 걸 좀 변경을 한 것 같거든요, 보니까. 자, Hummer EV 같은 경우에는 얘가 최고 출력 팔백삼십 마력 나온다고 돼 있어요. 팔백삼십 마력 나온다고 돼 있고 만 천오백 파운드 이 정도의 토크가 나올 것 같고요. 충전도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팔백 볼트급 해가지고 디씨 충전하면 약 삼백 킬로와트까지 충전해가지고 하는데, 이거, 이거 생각보다 많이 다녀요. 생각보다 많이 다니고 많이 팔려가지고 저희가 타, 살고 있는 타운에서도 예전에 한번 쇼츠로 한번 찍었던 게 있죠. 픽업. 그거 또 많이 타고 하다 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많이 타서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 확실히 그 에이치 원 유전자를 좀 많이 가져온 것 같습니다. 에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적으로는 확실히 상남자 스타일이죠. 얘 같은 경우에는 창문틀이 따로 존재를 안 하는 타입이고요. 문을 열게 되면 옛날에 그랜저 엑스지 그때 나왔던 모델들 보시면 살짝 내려오는 그 기능으로 창문이 살짝 내려옵니다. 내려오고 이게 관리하기가 되게 까다로워요. 이게 나중에 시간 지나면 이게 그 기능이 떨어져 가지고 물이 들어오더라고요. 제 스바루가 그렇거든요. 스바루 그게 지금 그런데 좀 이런, 이런 거는 좀 아쉽네요. 아마 이 top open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일부러 기능을 해 놓은 거는. 그리고 시동을 끄게 되면, 자, 실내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완전히 진짜 군대차 같죠? 군대차 느낌 나죠? 안에 각져서 시야가 어마어마합니다. 시야가. 그리고 rearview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저는 히-, 지금 더워요. 더워서 어, 아, 됐다. 껐습니다. 끄고, 자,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핸들은 되게 덩치 안 맞게 되게 부들부들하네요. 되게 부들부들해. 부들부들하고, 자, 여기서 보시면 시트 포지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트 포지션이 이렇게 생겼고요. 팔거치대 겸 콘솔 박스는 여기에 들어가 있고 되게 편하죠. 높이도 어마어마하게 높이 나, 남아, 남아 있고요. 위에 루프탑 같은 경우에는 오픈이 되고 여기서 다 지금 이제 전시 차량이라서 열어볼 수는 없는데 아마 이게 열리면서 오픈 타입으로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뒤에도 마찬가지고요. 뒤에도 열리고 B pillar를 살려둬서 강성을 보강을 해 놓은 거죠. 보강을 해 놓은 거고, 그 다음에 sun visor 같은 경우에는 되게 넓습니다. 되게 넓고요. 대신에 거울은 되게 작아요. 그리고 조명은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아, 뒤에서 보게 되면 보여드릴게요. 이 거울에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여 뒤에 지금 얘가 문 열고 닫고 할 수 있네요. 아, 이런 기능이 있구나. 그리고 center fascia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지금 전원이 이렇게 터치해서 다 모든 게 해결이 돼요. 그리고 터치로도 할 수 있, 터치는 여기는 안 되지만 여기 버튼이, toggle 버튼이 이렇게 다 준비되어 있죠. 통풍 시트하고 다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실외 뭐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되고요. 파킹 어시스트 기능 다 들어가 있고, 비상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능 껐, 껐다 켤 수 있고, 열선 핸들, 그 다음에 레인지 거리가 지금 사백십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사백십사 킬로미터 남았고, 어, 기능이 한번 볼게요. 따로, 예, 이런 식으로 라디오가 나오고, 어, 라디오 사운드 괜찮다 생각보다. 그리고 허머 이브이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도 이브이라고 적혀 있고, 여기는, 어, paddle shift 기능 사용할 때 여기에 엘이디가 들어오는 그 기능 그대로 넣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인클레이브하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에 라이트 스위치 여기 있고요. 대신, 어, telescope는 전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폰 차저는 여기서 할 수 있고요. 유에스비 타입 C 하나, C 한, 유에스비 하나, 그 다음에 cup holder 이렇게 열리고, 각종 모드 버튼, 그 다음에 기어 노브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확실히 이 풀 사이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콘솔 박스는 안에 콘솔 박스도 cigar jack 들어가 있고요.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조그맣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어, 차는 확실히, 아, 이게 이제 오픈 스위치, top open 할 수 있게끔 열고 닫을 수 있는 그 스위치고요. 자, 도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적당하게 잘 사용을 한 것 같거든요. 이게 가죽도 아니면서 약간 천 느낌을 주면서도 이렇게 나쁘지 않은 질감이에요. 그리고 허머 이브이라고 로고가 되어 있고요. 풀 오토로 다 내려갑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여기 사이드 미러 컨트롤 버튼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는 보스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cup holder 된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허머 이브이라고 되어 있죠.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공간이 별도로 존재를 합니다. 따로 별도로 존재를 하고, 기능 스위치는 parking, parking brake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frunk, 그 다음에 뒤에 도어 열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차선 보조 유지 장치 도어 한 번에 조금씩 내려갈 수 있게끔 하고, 이건 백십 볼트 전원 뺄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빛 조절 컨트롤러 여기 있고요. 한번 frunk 한번 볼까요?
프렁크 열렸습니다. 자, 프렁크. 자, 프렁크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어마어마하네. 네, 충전 케이블 들어가 있을 거고 분명히. 여기는 어, 뭐 덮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덮게 돼 있는 것 같고 공간은 꽤 큽니다. 생각보다 꽤 커요. 그리고 또 아마 캐딜락 아이큐처럼 닫아 누른 버튼을 눌러야지 닫힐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그러네. 누르고 있어야지 닫힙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렸습니다. 한번 가서 볼게요. 자, 뒤에서 열게 되면 어우, 문짝 무게가 <laughs> 보이시나 이거? 이거 거의 구십 도 더 열려있는데? 와, 진짜 광활하다. 높이가 저희 소딸이라서 올라가지를 못해요. 지금 어디까지 오냐면 제 명치 바로 밑에까지 지금 높이가 오거든요. 바로 밑에까지 옵니다. 자, 안쪽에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고요. luggage screen 걸 수 있게끔 여기 홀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백십 볼트 들어가 있고, 이게 이제 이 열, 삼 열, 이 열, 예, 접었죠. 똑같아요. 저기도 접었어요. 자, 접으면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와, 진짜 크다 이거는. 그리고 펴, 펴볼게요. 한번 펴, 펴지는지. 펴지진 않네. 따로 저쪽에서 펴게 돼, 따로 돼 있는가 보네요. 공간은 밑에 또 트렁크 바닥면 밑에 들면은 이렇게 공간이 나오고요. 이런 액세서리까지, 판까지 되게 무거워요. 굳이 무겁게 할 이유가 없을 건데. 그 다음에 문을 닫게 되면 어휴, 무거워라. 트렁크 이게 타이어가 달려 있어서. 그 다음에 타이어부터만 볼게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얘가 굿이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가 L, 어, 삼공오에 오오에 알 이십이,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갔습니다. 볼트가 방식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볼트로 체결이 되고요. 뒤에 서스펜션, 에어 서스펜션인 것 같아요.
엄, 엄청나죠, 두께가. 이쪽 뒤쪽에도 한번 보시게 되면, 자, 한번 펴볼게요. 어우. 자, 뒤쪽에 보시면 송풍구가 돼 있고 공조 시스템이 여기 다 되어 있죠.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 C 하나, 유에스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차를 움직일 수가 없어 가지고 따로 펴지는 못하는데, 그리고 지금 제 옆에 또 차 한 대가 더 있어 가지고 부딪히면 안 되니까 공간은 이렇게 나옵니다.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 앞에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형상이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도 이런 식으로 공간이 빠집니다. 자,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고요. 지금 보시면 이 차 때문에 제가 지금 하지를 못해요. 지금 공간 요거밖에 안 나오니까. 자, 이게 보시면 약간 형상 자체는 에프제이 크루저 살짝 비슷하죠. 에프제이 크루저. 옛날에 에프제이 크루저 비슷한데 이 와이퍼도 세 개나 들어갑니다. 세 개나 들어가요. 와, 진짜 이거 딱 그 에이치 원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좀 잘 뽑아낸 것 같거든요. 보니까 우락부락하게 디자인도 잘 되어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서스펜션도 에어 서스펜션을 적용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큽니다. arm 자체도 어마어마하죠, 굵기가. 그냥 손이 들어가니까 시원시원하게 그냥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서 서스펜션 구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뒤쪽에 한번 볼게요. 뒤에도 서스펜션이 이런 식으로 알루미늄을 적용을 해놨네요. 많이. 어마어마하다. 자, 실루엣 자체는 이렇게 확실히 에프제이 크루저 실루엣이 좀 많이 나네요. 확실히 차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top에도 호박등이 들어가 있네요. 들어가 있고 견인 할 수 있게끔 견인 히치가 이렇게 빠져 있고 따로 옆에 하네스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미국에서 만들었다 보니까 여기는 미국, 오십일 개 주 미국 마크가 들어가 있죠. 반대로 돼 있죠. 이쪽이 아니라 전진한다는 뜻이죠. 이, 이 문양 자체가 뒤집어 놓은 게 전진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앞서 나간다 이런 뜻인데 딱 이런 부분까지 생각해서 어, 디자인하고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자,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험머 이브이. 어, 영상이 어떻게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댓글, 많은 공유 좀 부탁드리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